Audio Jungle.
룬계학개론 오화로 돌아왔습니다. 룬텔링의 목소리를 맡고 있는 카피센세입니다. 지난주 일 점 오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과연 일 점 오 패치 이후 게임 생태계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새로운 메타가 나왔을지 기대해주시면서 영상 바로 보시죠. 데이터 출처는 엘오알 점 모바일리티스 점 지지이며 랭킹을 매기는 선정 기준은 마스터 랭크, 플레이율 삼 퍼센트 이상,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순위는 윗 선정 기준 중 승률을 토대로 탑 텐을 선정하겠습니다. 해당 기준에 미달하였다면 탑 텐이 아닌 탑 에잇, 탑 나인으로 끝내겠습니다. 일 위는 바로 데마시아 프렐요드입니다. 승률은 오십육 점 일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삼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브라움 럭스입니다. 저도 이 진영을 봤을 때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덱을 보는 순간 의외로 셀 수 있다고 느꼈죠. 럭스와 브라움 엄청 안 맞는 조합 같지만 여기에 포로가 섞인다면 많은 게 바뀝니다. 포로라가 육 호가 되어서 럭스의 렙업 조건에 딱 맞아 떨어지며 데마시아의 포로인 강인함은 필드를 제압하기에 딱 좋습니다. 다음 주까지 티어덱에 있다면 한번 티어덱 사용법에서 다뤄보고 싶네요. 이 위는 바로 아이오니아 녹서스입니다. 승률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포불어그로 야스오입니다. 고수사의 너프로 힘이 빠질 것 같은 포불어그로, 하지만 승률은 더 올랐습니다. 이제는 제드를 투입하여 더 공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도 이 점 육 패치 이후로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삼 위는 프렐요드 녹서스입니다. 승률은 오십오 점 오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부웨인, 블라움입니다. 요즘 블라움, 에주아니, 다리프렐보다 더 핫하고 미쳐 날뛰는 덱이 나왔습니다. 그건 바로 부웨인인데요. 블라디는 본인이 공격을 나와야 하고 죽을 가능성도 크지만 스웨인을 사용하면 레비아탄과 함께 후반의 딜도 조금씩 누적되며 필드는 브라움의 렙업을 통해 채워주고 후반에는 스웨인으로 마무리하면 됩니다. 사 위는 녹서스 그림자 군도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다리 해로잉입니다. 다로잉의 힘은 일 점 육 패치 전까지는 강합니다. 그럼 뭐다? 열심히 꿀을 빨아야 합니다. 이 덱 때문에 동상들이 뜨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상이 잘 떠야 이기지 아니면 다로잉의 파워 앞에서는 다 뚝배기인 것 같네요. 오 위는 빌드워터 데마시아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점 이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루시안 미포, 퀸미포입니다. 유저들의 인식에는 루시안 미포가 좀 더 좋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승률은 퀸미포가 좀 더 좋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퀸미포의 플레이 시간이 좀 더 오래가기에 루시안 미포를 선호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튼 드리고 싶은 말은 둘 다 좋습니다.
육 위는 프릴루드 아이오니아입니다. 승률은 오십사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버프포블입니다. 버프포블도 계속 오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덱은 한동안 피해가 없을 것으로 보여져서 포블의 운영법을 알고 싶다면 이 덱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칠 위는 녹서스 필토버입니다. 승률은 오십삼 점 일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녹필어그로 이지녹서스입니다. 이 진영의 승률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승률 하락의 주 범인은 바로 이지녹서스인데요. 녹필어그로의 승률은 어느정도 나오고 있는데 그 승률을 이지녹서스가 다 까먹고 있습니다. 일 점 육 패치가 되면 크게 피해를 받는데 이지야, 여기선 이러면 안된다.
어둠이 손짓한다.
팔 위는 아이오니아 필토버입니다. 승률은 오십일 점 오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이르마, 바이하딩입니다. 와, 고독사가 하나 너프됐다고 이 정도로 승률이 떨어지는 것일까요? 맨날 상위권에 맴돌았던 아이오니아 필토버가 이번주에는 간신히 턱걸이했습니다. 요즘 이 진영 조합은 바이하딩보다는 이르마가 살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르마 카운터가 바이하딩인데 바이하딩이 약하니 이르마가 다시 뜨고 있네요. 구 위는 프렐요드 그림자 군도입니다. 승률은 오십 점 삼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브니비아, 애니비아 컨트롤입니다. 다로잉의 천적이라고 할 수 있는 브니비아도 탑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덱 진짜 긴 호흡을 가지고 플레이하지만 승률이 그만큼 나오니까 많은 유저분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덱은 이번주 티어덱 사용법에서 제대로 다뤄볼 예정이니 꼭 보러 와주세요. 십 위는 데마시아 아이오니아입니다. 승률은 오십 점 삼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대표 덱은 럭르마, 루시안 제드입니다. 이 진영 조합도 의외로 탑텐에 얼굴을 자주 비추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럭르마가 가장 강력한 덱으로 알았으나 요즘에는 루시안 제드가 더 좋아 보입니다. 어제 경기에서도 리롤의 부두수달님이 들고 나와서 그 경기를 승리하였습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의 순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통한 일 점 오 패치 이후의 티어덱을 알아봤습니다. 너프가 두 장밖에 안 됐는데 많은 승률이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카드를 너프했다고 생각이 들고 잘 너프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일 점 육 패치 전까지 패왕을 유지할 덱은 무엇일지 다음주 룬계학개론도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은 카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모두들 가봐!